우리 사람이 살면서 가장 지키기 힘든 약속, 지키기 힘든 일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실천하기도 어렵고 지키기 힘든 약속이 또 한 가지를 굳이 꼽으라고 한다면 오랜 시간 꾸준히 변치 않고 처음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짧은 시간에 어떤 힘든 일을 하라고 하면 오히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새 영국 남자라는 채널에서 영국의 그 20살밖에 안 된 청년들이 군대 군자도 모르는 청년들이 한국에 와서 군대 체험을 한 2일인가 3일인가 하는 영상이 요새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아주 죽을 맛이죠. <laughs> 군대 밟아보지도 않을 그 친구들이 와서 한국 군대를 경험을 아주 제대로 해군 경험을 하고 있더라고요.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렇게 짧은 시간 동안 그냥 딱 뭐 2박 3일, 뭐 일주일 아니면 한 달, 요 시간 동안 아주 힘들고 빡센 일을 한번 견뎌봐라 라고 하면 오히려 누구나 다 많은 사람들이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힘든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냥 어떤 각오만으로도 그 각오를 정말 수년 동안 아니면은 수십 년 동안 그 각오를 처음 그대로 이어가고 그거를 그대로 실천한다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던 기도 제목에 응답을 받았다거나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은혜를 받았을 때에도 그런 일들이 빈번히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런 은혜를 받았을 때마다 내가 이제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나님께만 나아가겠다고 각오하고 이제 내가 매일같이 이제 기도할 것처럼 이렇게 각오하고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변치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말씀에 집중하겠노라라고 결단을 하지만 우리가 오랜 시간을 지나보면서 다 느껴보고 경험했지만 그런 각오들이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 실제적인 삶에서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멀어지지 않겠노라고 각오까지 했었는데 심지어는 멀어지고 매너리즘에 빠지고 다 식어져서 때로는 이제 한눈까지 팔게 되고 이제 온 세상을 바라보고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그런 시기를 우리가 살게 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만큼 어떤 한 가지 각오를, 결단을, 그리고 또 어떤 결단했던 그 삶의 패턴을 정말 수십 년간 끌고 간다라는 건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이 여호수아만큼은 정말 그러지 않았던, 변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나안 입성 초기에 있었던 그 한 가지 실수, 여호수아와 이제 지도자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기브온 족속과 화친을 맺은 것. 그것 때문에 이제 여호수아가 사실 기가 꺾이고 더 힘있게 나아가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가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주신 뒤로 그 실수를 발판 삼아서 여호수아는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말씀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 성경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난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로 그거를 말해주고 있죠. 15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네, 이 말 한마디에서도 여호수아가 얼마나 대단히 하나님 앞에 변치 않는 믿음으로 살아왔는지를 알 수가 있죠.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다. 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사실 대단한 각오이고 대단한 삶입니까? 일단 그 말씀을 지켜온 기간만 해도 상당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11장 15절의 말씀의 배경이 지금 어떤 시기냐면 이 11장에서부터 북방 정벌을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북방을 가나안 땅 쪽에 그 북방, 이스라엘이 지금 딱 주둔하고 있는 그 쪽에서 가운데 지방에서 이제 북쪽, 그 북쪽을 대표하는 이제 성읍이 하솔인데 그 하솔왕 야빈이 여러 성읍과 연합해서 이제 메롬 물가에 모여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이죠. 그런데 이제 그 이스라엘군이 단번에 그 연합군을 격파하지 않습니까? 그 연합군을 무너뜨리고 난 이후에 이 11장 15절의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에 입성을 하고 그 여리고와 아이성 그것을 차례대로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 남방 왕들의 그 아모리 다섯 왕들의 연합군을 괴멸한 것을 시작으로 이제 남방 성읍들을 하나하나 다 점령을 하는 기사들이 이제 10장에 나오는데요. 그리고 나서 남쪽을 다 거의 다 정벌하고 북쪽 왕 하솔을 무너뜨린 다음에 이 말씀이 딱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지금 여호수아의 정복기가 굉장히 짧게 지나가게 나오지만 사실 이때까지의 전쟁만으로도 이미 오랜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이미 수년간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북벌에 대한 이야기, 하솔왕 야빈으로부터 시작해서 북벌에 대한 이야기가 짤막하게 나오고, 이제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전투할 수 없는 상황이 됐다라는 게 이 바로 이제 두세 장 뒤에 나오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정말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있었는지, 그것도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라는 평가를 들을 정도로 여호수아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신실했는지 우리가 그 기간만 봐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도 어떻게 합니까? 그 모든 땅을 늙어서 전쟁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모든 땅을 다 분배하고 나서도 그 각 지파가 다 각자의 자리에서 전투를 하고 있을 때에도 계속해서 각 지파들을 독려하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담대히 전쟁하라라고 계속해서 선포하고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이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이제 말씀드렸지만 그 절개와 충직한 만큼은 그 성경의 어떤 인물보다도 정말 뛰어난 사람이 여호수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신실했고 충직했고 변치 않는 그 절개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던 사람이 여호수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충직했으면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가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다, 이런 표현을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표현을 듣고 정말 하나님 앞에 죄 한 번 짓지 않고 의인으로서 칭송을 받았던 사람들이 사실 다니엘이나 욥과 같은 사람 말고는 거의 성경에 손꼽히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가 단 한 번도 그러한 적이 없다라는 말씀, 평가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여호수아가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나안 입성 초기에 한 가지 실수를 범하지 않았습니까? 기브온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사실 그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 군의 사기가 확 꺾였고, 그래서 전쟁을 이제 막 기브온을 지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그대로 용납을 해주셨죠. 다른 말 없이 처음 말씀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힘을 주셔서 여호수아가 힘을 얻었습니다. 그때 힘을 얻은 여호수아 그 전쟁에서 놀라운 기적적인 역사들이 나타났다고 말씀드렸죠. 우박에 적군이 죽고 태양이 막 하늘에 머물러서 적군을 다 죽일 때까지 태양이 중천에 머무는 그 놀라운 기적적인 사건들과 함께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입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분명하고 분명히 이 사건을 통해서 내가 용서함을 받았고 내가 하나님께 용납이 되었다라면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호수아가 오늘 보여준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은혜에 응답하는 삶이 바로 이런 삶이다라는 것을 지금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건 이후로, 그 실수한 그 사건 이후로 단 하나도 말씀대로 하지 않은 것이 없다. 그 사건 이후로 단 한 번도 말씀대로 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요지라는 겁니다. 그 사건 이후에, 기브온과의 화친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신, 그리고 연합군을 물리쳐 주신 그 사건 이후에 그 10장 후반부의 기사에서 남방 정벌이 이제 순식간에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10장 후반부에 보면 그 모든 여러 성읍들을 다 무너뜨리는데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뭐냐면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 이후에 뭐 립나도 그렇고 라기스, 게셀, 에글론, 헤브론, 드빌을 친 것이 모두 그 이전 왕과 같았더라. 같았더라라는 말씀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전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그 사건 이후로 한 번도 변함없이 처음 마음가짐 그대로 남쪽 정벌을 완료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또 말씀을 드렸던 사건이죠. 이 북쪽의 하솔왕 야빈을 치고 수많은 병거와 군마를 얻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모든 말의 힘줄을 다 끊어버리고 병거를 불사르고 군사력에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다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기 전까지 이스라엘에는 병거 없이 이 모든 전쟁을 다 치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고 나를 용납해 주셨고 그 모습 그대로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나를 용납해 주시고 정말 내가 기대한 것 이상의 놀라운 은혜를 이 여호수아 그 전쟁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셨잖아요. 그 사건 이후로, 그 은혜 이후로 여호수아는 그 은혜에 어떻게 응답했습니까? 변치 않는 모습으로 이전과 같이 계속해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어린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많이 느끼는 부분이고, 또 제가 학생들을 계속 이제 가르치면서 이제 많은 학생들을 만나면서 이제 느끼는 거지만, 이 어린 학생들이 참 기대하지 않았는데, 뭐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이 어린 학생들에게 약간 기대하지 않은 언행들을 제가 듣거나 보게 됐을 때, 그러니까 뭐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뭐 어린 아이가 감사의 표현을 너무 잘 한다든지, 아니면 정말 다른 나이 또래들은 그러지 않는데, 오, 너는 어떻게 이렇게 성실하니? 뭐 이렇게 정말 성실하고 꾸준하게 뭐 지각 한번 하지 않고 그렇게 정말 성실하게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근데 그런 아이들을 보면 참 그 모습만으로도 참 기특하고 예쁘다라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면서 막 속으로, 아우, 어린데도 그냥 속으로 혼자 생각하는 거죠. 아우, 어린데도 어떻게 저렇게 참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할까? 어떻게 저렇게 행동이 참 바를까? 어떻게 저렇게 참 성실할까? 이런 말이 절로 나오는 친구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나이가 어릴수록 그러지 못한 경우가 더 많죠. 이제 나이가 조금 들면 그래도 사춘기가 지나고 이러면 철이 드니까 아이들이 고등학생쯤 되면 또 대부분 또 이렇게 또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긴 하지만, 그러니까 어릴수록 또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 그러면 참 이렇게 기대하지 못해서 놀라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그런데 이제 어리면 어린 대로 이제 뭐 그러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해하면서 넘어가고 또 가르치면 되지만, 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막 중학생 고학년이 되고 이제 고등학생이 되고 이렇게 등치도 커져가지고 이렇게 참 이렇게 다 커가지고 이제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린 아이들과 똑같은 모습, 어릴 때의 모습 그대로 성숙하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 생각밖에 할 줄 모르고 말도 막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고 뭐 감사 표현도 뭐 전혀 이렇게 할 줄 모르고 또 전혀 성실하지도 않고, 그러면은 그런 친구들을 보면 참 답답하고, 아유 참 어떻게 하나, 이렇게 어찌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의 모습도 그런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과연 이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과연 여호수아와 같이 실수를 토대로 변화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변치 않는 모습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어린 학생들과 같이 철없는 모습인가? 인간은 물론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실수가 전혀 없을 수 없습니다. 뭐 이전에 사도행전하면서 바울 이야기하면서도 바울도 인간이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고, 여호수아도 정말 인간 같지 않은 정말 장수 중에 장수, 뭐 이런 분들은 정말 옆에 있으면 사실은 굉장히 비범하고 이렇게 말 한마디 걸기 힘든 그런 위험이 좀 느껴지는 그런 이미지가 여호수아이긴 한데, 아무튼 그런 여호수아도 이렇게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가 실수했는지 아닌지조차도 모르고 시간을 오랜 시간 흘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잘못을 깨닫는데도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그 실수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뒤에는 오늘 여호수아가 보여준 것처럼 변함없이 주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을 변함없이 산다라는 거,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어떤 각오 하나 가지고 수십 년 동안 참 이어가고 산다라는 것은 이 세상 사람들도 사실은 지키기 어려운 약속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정말 우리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얼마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었습니까? 지금 이 순간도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고 사는 우리들은 그 누구보다도 더 변함없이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변치 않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모두 그렇게 변함없이 정말 여호수아처럼 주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시면서 정말 이 삶을 통하여서 순종을 통하여서 말씀의 복종함을 통하여서 그 은혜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